예수를 바라보자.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우리 눈을 자아로부터 떼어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은 항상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런데 사탄은 정반대의 일을 합니다. 그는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대신 우리 자신을 생각하게 만들려고 끊임없이 애씁니다. 사탄은 이렇게 속삭입니다. 네 죄는 너무 커서 용서받을 수 없어. 너는 믿음도 전혀 없는 데다 충분히 회개하지도 않았어. 너는 마지막 날까지 네 믿음을 지킬 수 없을 거야. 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갖고 있는 기쁨을 갖고 있지 않아. 그리고 너는 예수님을 꼭 붙잡고 있지 못하고 머뭇머뭇거리며 붙잡고 있단 말이야. 이 모든 것은 다 자아에 대한 생각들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절대 위로나 확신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성령은 우리의 눈을 자신으로부터 완전히 돌아서게 하십니다. 그는 우리에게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요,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라고 말씀해 줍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구원받는 것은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잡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을 구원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의 기쁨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 자신이십니다. 믿음이 구원의 도구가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 믿음이 여러분을 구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을 구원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보혈과 그의 공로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를 쥐고 있는 여러분의 손을 자꾸 쳐다보지 말고 그리스도 자신을 바라보십시오. 여러분의 소망을 바라보지 말고 여러분의 소망의 원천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여러분의 믿음을 바라보지 말고 여러분의 믿음을 시작하고 완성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우리는 우리의 기도, 우리가 하는 일, 우리의 기분 등을 바라보다가는 생전 행복을 맛볼 수 없습니다. 우리 영혼에 안식을 주는 것은 우리가 어떤 존재냐가 아니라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하는 것입니다. 사탄을 즉시 이기고 하나님과 화목하려면 반드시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눈을 그리스도께만 고정시키십시오. 마음속으로 그의 죽으심, 그의 고난, 그의 공로, 그의 영광, 그의 중보 기도 이런 것들을 늘 생각하십시오. 아침에 일어나서도 예수님만 바라보고 밤에 누워서도 예수님만 바라보십시오. 오, 여러분과 예수님 사이에 여러분의 소망이나 두려움이 끼어들지 못하게 하십시오. 예수님만 열심히 따라가십시오. 주님은 절대 여러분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나의 소망은 오직 예수님의 보혈과 의 위에만 세워져 있습니다. 나는 가장 좋고 훌륭하다는 체제도 신뢰하지 않습니다. 전적으로 예수님의 이름만 의지할 뿐입니다.